안녕하십니까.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입니다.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 특히 무릎 수술을 할까 말까 고민이 많으시는 분, 무릎 수술을 해도 더 아프다는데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이라면 오늘 저와 함께 하루 십 분, 딱 삼 개월만 함께 운동하시죠. 수술 없이 무릎 통증이 줄고 다리에 힘이 짱짱하게 늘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면 아침 저녁으로 꼭 두 번만 따라해 보세요. 실천하면 건강은 따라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무릎뼈 마사지입니다. 무릎뼈 관절은 어떻게 되어 있다고 그랬죠? 위에 뼈하고 아래 뼈하고 특징적으로 뭐? 이 무릎뼈가 있는 겁니다. 무릎뼈는 아래 위 이 관절을 조정해주는 역할을 하고 연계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그런데 이 무릎뼈 주변이 딱딱하면은, 굳어 있으면은 무릎은 안 움직이는 거고 아픈 겁니다. 무릎 통증이 있고 퇴행성 관절염이 심하신 분들의 특징이 뭐냐? 이 무릎뼈가 정말 잘 안 움직이고 주변이 딱딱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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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무릎뼈 주변 마사지하고 이동시키는 운동입니다. 이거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하시는 분과 안 하시는 분의 차이는 많이 납니다. 자, 마사지는 이 주변을 그냥 누르는 겁니다. 쭉 눌러, 눌러주는 거. 이 무릎뼈가 있죠? 무릎뼈 주변을 손으로 계속 눌러주는 거예요. 눌러주고 주변이 딱딱하거든요. 그리고 아파요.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옆 주변이 정말 아픕니다. 그래서 그 아픈 부위를 손으로 살살살살 계속 만져주는 거예요. 눌러도 되고 갈아도 돼요. 이렇게 갈아도. 어? 갈아도 되고. 이렇게 해서 요거를 일 분 정도 해주는 겁니다. 일 분 정도 쭉 해주고 하다 보면 더 아픈 데가 있습니다. 아픈 데가 있으면 그 아픈 데를 조금 더 부드럽게 계속 주변을 좀 더 해주는 거죠. 이걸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 한 손을 가지고 무릎 뚜껑뼈를 딱 잡아요. 잡고 요거를 움직이는 운동을 하는 거죠. 아래 위로 이렇게 어? 감싸서 하고 그 다음에 돌리는 거죠. 시계 방향으로 한 바퀴, 그 다음에 반시계 방향으로 또 한 바퀴, 이렇게 돌려서 얘가 움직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이 무릎뼈를 최대한 이동시키는 거죠. 양 엄지로 잡고 밑 위에서 위로 쭉 누르는 겁니다. 눌러서 이 무릎뼈가 최대한 밑으로 갈 수 있게. 자, 두 번째는 밑에 있는 뼈를 두 번째 손가락을 잡고 쭉 올려요. 최대한 움직이게. 세 번째는 이 안쪽에를 엄지를 잡고 바깥쪽 쭉 밀어내는 겁니다. 어? 네 번째가 요걸 잡고 안쪽으로 쭉 하는 거죠.
어, 하나당 오 초씩 해보세요. 보자고요. 이렇게 잡고 누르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잡고 올리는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죠? 잡고 바깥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죠? 잡고 안쪽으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다 보면 더 안 움직이는 데가 있어요. 거기는 한 번 더 해주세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움직이는 게 잘 안 된다? 그럼 한 번 더 해주는 거죠. 자, 반대쪽도 보여드릴게요. 반대쪽도 똑같습니다. 무릎은 양쪽이 있어요. 그래서 무릎이 한쪽이 아프면 반대쪽이 반드시 아픕니다. 뒤에. 그래서 빨리 치료해야 되니까 다시 이 주변을 꼭 잡고 눌러줍니다. 이렇게 마사지 쭉쭉쭉쭉 어? 어? 갈듯이 누르듯이 요 주변을 마사지 해줘요. 느낌이 어떠냐? 많이 아프신 분은 통증이 꽤 있을 거고요. 그러지 않으신 분들도 하루를 열심히 살고 나면 필요한데 여기가 시원합니다. 기분이 좋아요. 해보세요. 해보시면 아, 저 산청김이 무슨 말을 하는지 알 거예요. 여기가 좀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기분 좋습니다. 하루의 피로가 여기 만져도 좀 풀려요. 요렇게 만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한 손을 잡고 한 손으로 위를 덮고, 자, 아래 위하고 위로 쭉쭉 움직여주고 다시 어? 돌려서 쭉 해주고 반대로도 이렇게 돌려서 해주고, 어? 됐죠? 그러면 두둑두둑 소리 나시는 분들 꽤 있어요. 그리고 다시 엄지로 최대한 밑으로 쭉 내려서 최대한 범위까지 가게 만들고 검지로 잡고 쭉 잡아서 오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쭉 밀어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쭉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실 수 있겠죠? 이 무릎 뼈를 가지고 많이 가지고 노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째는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거와 이 관절의 가동력을 좀 더 올리는 운동이에요. 자, 무릎 문제는 근육으로 따지면 대퇴사두근이랑 내전근, 그게 두 가지가 중요해요. 오늘도 대퇴사두근과 내전근에 대한 걸 보여드리고 또 종합적인 걸 하나 보여드릴 거예요. 그까지 하시면 돼요. 자, 따라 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여기서 발가락을, 발을 뒤로 딱 당기고 무릎으로 이 수건을 찍어 누릅니다. 쫙 압착시킵니다. 꽉 눌러요. 눌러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건이 뽀개지라고 풀고요. 삼 초. 하나, 둘, 셋. 다시 발을 뒤로 당기고 이 무릎으로 찍어 눌러요. 찍어 눌러서 꽉 압착시키면 어디에 힘이 들어가? 여기. 여기 허벅지가 엄청 힘이 들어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풀고. 다시 세 번째.
다시 뒤로 당기고 다시 무릎으로 찍어 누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자, 반대도 똑같이 해보자고요. 간단해 보이지만 무릎에는 정말로 이로운 운동이고 여러분들이 수술 없이 무릎 통증을 해방할 수 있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다시 여기도 발을 뒤로 당기고 여기를 자 누릅니다. 쭉 눌러서 쭉 눌러서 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푸시고요. 삼 초. 하나, 둘, 셋. 다시 발을 뒤로 하고 무릎으로 찍어 누릅니다. 수건을 뽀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어하죠? 다시 마지막 한번 발을 다시 뒤로 당기고 누를게요. 쭉 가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운동까지 잘 따라오셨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내전근 운동이에요. 이 내전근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좌식 생활을 하든 의자 생활을 많이 하든 그러다 보면 이 내전근이 약화가 돼요. 약화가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오다리가 됩니다. 오다리가 되면 무릎의 안쪽에 있는 이 관절면이 부담을 많이 받아요. 그러면 퇴행성 관절염의 가장 많은 부위가 어디예요? 이 안쪽이, 안쪽이 닳는다고요. 그래서 이 내전근을 강화시켜줘야 됩니다. 내전근, 허벅지 내측이 근육 강화하는 것도 똑같은 수건입니다. 수건 한 번 말면 끝까지 쓸 수 있습니다. 두 개 말아가지고요. 허벅지 사이에다 딱 끼웁니다. 이 양쪽 허벅지로 여기를 꽉 조아서 얘를 뽀개는 거예요. 알겠죠? 쭉 모아요. 하나, 열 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힘들어, 힘들어. 그죠? 두 번째. 자, 하고 힘을 꽉 주세요. 붙여요. 뽀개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 세 번째 힘 주셔야 돼요. 마지막 갑니다. 쭉 뽀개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우, 힘듭니다. 자, 내전근 중요합니다. 정말 오다리가 안 돼야 무릎이 살아나요. 근육은, 허벅지의 근육은 대퇴사두근과 내전근이에요. 잊지 마세요. 요거 두 가지 합니다. 자, 마지막 운동은 종합운동인데 어, 밴드를 이용할 겁니다. 음, 이 운동은 밴드가 있으신 분은 따라 하시고요. 없으신 분은 그냥 지나치셔도 됩니다. 대신 삼 개월 할 거니까 이 밴드를 저희가 아래 상단에다가 어, 구매하는 걸 올려드릴 테니까 필요하시면 구매하셔서 한번 이용해 보세요. 밴드를 의자 뒷다리에다가 탁 하나를 거시고요. 하나를 앞쪽으로 당기고요. 발을 하나 여기다 탁 끼울 거예요. 살짝 걸터 앉고 허리는 맨 뒤에까지 닿고 한 팔은 의자를 꽉 잡아야 돼요. 왜? 힘이 들거든요. 이거는 제가 예전에 엎드려서 발목에다가 보자기를 잡고 당겨서 이 관절을 늘리는 운동을 제가 보여드렸어요. 그거 정말 좋거든요. 그거를 조금 더 응용한 운동인데 꽤 좋습니다. 이 운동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발목을 앞으로 쭉 당기는 거죠. 쭉 당겨서 발이 발바닥이 떨어져야 돼요. 떨어지고 쭉 당겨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고 피시고. 엄청 힘듭니다. 세 번 할 거예요. 그런데 요거 좋습니다. 해보세요. 다시 다 잡아 당겨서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힘 빼시고 다시 한번 더 할 거예요. 다시, 다시 쭉쭉쭉쭉 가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죠? 이렇게 하십시오. 반대쪽 그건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고 따라 하세요. 자, 엉덩이 뒤에 딱 붙이고 최대한 반대 팔로 의자 잡고요. 갑니다. 쭉 당겨서 발 떨어져야 돼요. 하나, 둘, 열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빼시고 바들바들 떨리죠? 수고하셨어요. 자, 두 번째 갑니다. 다시 하세요. 쭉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빼시고 다시 마지막 세 번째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수고하셨습니다. 정말로 좋은 운동을 제가 알려드렸죠? 꼭 하나 지켜줬으면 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뭘까요? 과체중입니다. 체중이 많이 나가면 이 무릎 낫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만 지켜주세요. 단 거 너무 많이 드시지 마시고, 두 번째, 야식하지 마시고, 세 번째, 술과 안주 드시는 거 피하시고, 딱 세 개만 피해 주시고요. 잠잘 때 배가 약간 허기진가 요 느낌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 말아야 되는 동작 세 가지 알려드립니다. 자, 이렇게 쪼그려 앉는 거, 쪼그려 앉는 거, 그 다음에 무릎 굽혀서 이렇게 일하시는 거, 걸레 닦고 하는 거 있죠? 요거 하지 마시고, 그리고 너무 바닥에 오래 앉아서 지금처럼 이렇게 양반다리 앉든 이렇게 앉든 그거 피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김장 오래 담그고 나면, 고스톱 한 번 치고 나면 무릎 허리 나가죠? 안 좋은 겁니다. 그거 세 가지만 또 잊지 마세요. 건강하자고요.
따라하기가 쉬운 것도 있고 쉽지 않은 것도 있죠. 그러나 여러분의 몸 상태에 맞춰서 무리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그냥 따라와 보시죠. 삼 개월 후에 아, 잘했구나. 내 무릎이 튼튼하고 다리에 힘이 있어서 난 젊어졌다. 나는 안 아프다. 이럴 수 있습니다. 꼭 건강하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척추관절 전문가 부부한의사 산청김 김경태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